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신자로서 어떠한 은혜가 여러분께 임하기를 소망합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하나님의 뜻을 잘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아, 그러한 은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뜻을 잘 구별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제 인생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으로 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나에게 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또 그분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선한 분별력이 내 안에 충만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는 것은요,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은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갈까요? 세상의 과학기술이 너무 발전되다 보니까요, 그들의 마음들조차 스스로도 잘 모른 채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 스스로도 내 마음을 잘 모르겠다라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 좀 이렇게 좀 이렇게 급부상했던 그러한 회사 중에 테슬라라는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회사가 가장 어, 메인 포인트로 내세우는 function이 바로 autopilot 기능입니다. 자동주행이라는 기능이에요. 이런 기술들이 발달함에 따라 사람들이 너무나도 편하게 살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이 습관적으로 삶의 모습을 배, 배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삶의 마음, 삶의 모습들이 그렇게 편해지고 편해지다 보니까 일상의 자연스러움들이 많이 사라지는 것이에요. 이전에 우리가 하고 살았던 그런 기술들이 없었을 때 하고 살았던 당연시 됐던 모습들조차도 너무나도 편해지는 그런 삶으로 놓여져 버리게 되니까 그렇게 안주해버리는 삶 속에서 우리들은 자연스러움이 사라진 그러한 모습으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모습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잘 모르겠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가져야 하는 그 자연스러움을 잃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습이 있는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런 모습으로 저런 모습으로 계속 그렇게 부대끼며 살다 보니 우리들이 잃어버리는 그러한 자연스러움, 우리들이 놓치게 되는 자연스러움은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기에는 더욱더 약한 존재로, 세상을 의지하기에 더 강한 존재로 만들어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자연스럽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의 이야기가 어떠하였습니까? 요하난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그리고 열흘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예레미야에게 임하여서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어떠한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언되었습니까? 어, 십 절, 어제 말씀에 이은 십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요, 너희가 이곳에 눌러 산다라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가 너희를 세우고 그렇게 해 주시겠다. 그리고 헐지도 아니하고 또 너희를 심고 뽑지도 아니하겠다라고 어제 십 절 말씀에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씀이 십일 절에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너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는요, <clears throat> 뭐라고 또 이야기하지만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겨서 너희를 본향으로 돌려보내 주겠다라고 예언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격려와 위로의 말씀에 이어 이제 경고의 메시지가 오늘 말씀 십삼 절로부터 선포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떠한 내용입니까? 유다 땅에 너희가 만일 유다 땅에 살지 않고 애굽에 들어가 살기로 결정한다라면 너희들에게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고 또 너희는 아무도 남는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여 주십니다. 또한 계속되는 경고는 너희의 가증함이 저주와 치욕거리가 되어서 이 땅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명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 이십, 이십이 절에 너희는 분명히 알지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일, 이십이 절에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라고 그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선포된 것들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하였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하나님이 그 왜 요하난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봐 주십시오. 왜 이렇게 말하였을까요? 어차피 그는요, 하나님의 애초에 하나님의 뜻을 따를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냥 여호와께서 자기들의 생각과 계획에 동의하여 주시는 그러한 것들을 좀 듣기 원했을 것입니다. 그러하, 그러한 모습이 요하난과 사람들에게 있었을 것이에요. 본인들의 계획은 이제 이 도성은 쓸모없고 망, 멸망해가는 멸망한 땅이기 때문에 본인들은 살기 편한 애굽으로 도망가서라도 그곳에서 새로운 삶들을 살아야겠다라는 플랜과 계획이 이미 머릿속에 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자신들이 생각하는 의견에 그래 너희들, 너희들의 말이 맞다라는 그러한 동의를 듣고 싶었던 것이라는 것이지요. 그러한 어떠한 어차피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도 아니면서 그냥 형식적으로 예레미야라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던 그러한 요하난과 백성들의 모습, 이것이 바로 그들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미 자신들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다 결정지어 놓고 자신들이 다 계획해 놓고 어떻게 할지 이미 뭐 다 짜, 이것저것 다 구상해서 다 짜놓고 그것 안에 하나님의 의사를 물어보는 이러한 어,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서 조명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들이 계획 다 해놓고 우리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의 그 생각들을 조금 이렇게 강요하면서 나아갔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하나님께 강요하였던 그러한 삶의 모습들, 또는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계획과 다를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신의 뜻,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내게 주시는 명령이다라고 고집하며 살았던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에는 뭐라고 말하면 바로 고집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십칠 절에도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것을 고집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둘러볼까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사실 인간이면 누구나 고집이 없는 사람은 없지요. 네 살밖에 안 된 제 딸도 고집이 엄청 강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그거보다 더 나이가 많은, 인생을 더 많이 사는 우리들, 세상의 모진 풍파들을 다 경험한 우리들이 얼마나 고집이 세겠습니까?
이렇게 고집이 강한 인간의 모습들, 그 모습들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다 짜놓고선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것들, 그러한 이유가 바로 인간의 고집적인 고집스러운 모습들 때문이다라는 사실이지요. 내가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그 마음 버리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생각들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겸손히 물어본다라면 거기에 전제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려놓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생각과 내 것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것들, 내 생각들을 온전히 내려놓는 내려놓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뜻이 내 생각과 계획과 정반대로 내게 임한다 할지라도 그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가장 온전하고 거룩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집하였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끝까지 멸망이라는 예루살렘 도성의 그 심판을 바라본 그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였다라는 것은 더욱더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도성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 많은 민족, 동족들이 죽어나가는, 포로로 끌려가는 그 처참한 비극의 현장들을 목격한 그 순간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살 길을 위하여 애굽으로 이주하려는 그러한 인간적인 계획들만 치밀하게 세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땅을 떠날 때는 너희는 다시는 이 땅을 볼 수 없을 것, 그리고 하나님의 그 칼의 심판이 그 너희가 도망간 그 애굽 땅에 임하여서 너희 모두를 무너뜨리고 멸할 거라는 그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가 오늘 말씀에서 선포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그렇게 고집부리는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그 태도의 모습이 무엇라고요? 너희의 마음을 속이는 자들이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십팔 절 본문 그 아래 영어 성경에 보면 그 너희 마음을 속였다가 made a fatal mistake라고 나와 있어요. 자식이 자신의 마음을 그냥 실수해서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영어 인, 인, 그 영어 English Standard Version 이에스브이 성경으로 이 영어를 다시 살펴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You have gone astray at the cost of your lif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너의 삶의 것들, 당신의 생명을 지불하여서 너가 길을 잃어버렸다라고 설명되어져 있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astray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타하라는 단어, 길을 잃다, 방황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가 길을 잃고 방황하는 그의 삶이 너희의 마음을 속인 모습인데 어떠한 길을 잃음입니까? 우리의 생명, 우리 자신의 생명을 지불하여서 길을 잃어버린 모습이라는 것이죠. 내가 방황하고 내가 길을 잃고 나아가는 것으로 통한 그 대가는요, 바로 내, 내가 생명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대가가 반드시 따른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마음을 속였던 이스라엘 사람들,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처럼 예레미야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말했던, 그래서 당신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 우리가 순복하겠나이다라고 말했던 그것들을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버리는, 우리의 그들의 마음을 속여버리는 그러한 인간적인 모습들이 오늘 말씀에서 요하난과 이스라엘의 백성을 통해서 드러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도 자신의 마음을 모르는 삶의 모습입니다. 언제 어떻게 내가 손바닥을 뒤집을지 모르는 그러한 인생들이 바로 요하난과 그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너희의 마음을 속이는 것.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삶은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속여, 속이는 이러한 모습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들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너무나도 잘 알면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주님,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면서도 이미 내 한켠에는 내 인생의 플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치밀하게 계획하고 나아가는 사람이 그렇게 살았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었던 적은 없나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라고 해서 모두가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내 인생을 내어 맡기고 살기로 다짐하는, 결단하고 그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만이 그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볼 수 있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조차 모르며 살아가는 각박한 현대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눈, 그런 영적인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온 요하난과 예루살렘의 그 백성들, 애굽으로 피하여 살기로 소망하였던 그들, 그들이 바로 히브리어 타하의 길을 잃고 방황하였던 그러한 자신의 마음을 몰랐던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그들처럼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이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걸어가는 걸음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의 뜻에 의지하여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인생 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역사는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을 받기 원한다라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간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자신의 고집만을 내세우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 겉으로는 참된 신앙인인 것처럼 그렇게 포장하여 예레미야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지만 실제적으로는 그 뜻을 지키지도 않고 자신의 의도대로 나아가려 하였던, 오히려 그 뜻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선포한 예레미야를 비판하고 비난하고 무시했던 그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신 후에 제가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